네, 들어오세요.
안녕하세요. 오늘 뵙기로 한 이서안이라고 합니다.
아, 안녕하세요. 지태서라고 합니다.
저희 아버지는 소방관이셨는데 산에 출동을 나가셨다가 갑작스런 산사태에 휘말려서 돌아가셨어요.
서한 씨 아버지, 소환. 혹시 아버님은 지금 어디에 계실까요?
저는 지금 흑룡산에 있습니다.
여기가 흑령산이군요.
이거 아무래도 누군가 의도적으로 매장한 거야.
네?
저희 아버지 찾은 건가요?
네. 근데 아무래도 살인사건이 맞는 것 같아요. 지금 마음이 많이 어렵겠지만 제가 어떻게 해서든 형사님들 도와 범인 잡을 거예요.
네, 믿을게요.
그럼 오늘은 근처 숙소에서 푹 쉬고 내일 같이 경찰서로 가요. 이번 일은 어떻게 해야 되지? 영혼을 소환해도 기억이 없으면 소용이 없는데 피해자가 더 있다면 그 영혼들을 불러봐야 하나?
서한이도 잠을 못 자네. 자네도 오늘 피곤할 텐데 내가 다 미안하고 또 고맙고.
아니에요. 내일은 소환해드릴 수 없으니까 오늘은 서한 씨 옆에 계세요. 서한 씨 눈에 보이진 않겠지만요.
고맙네. 어, 내가 더 기억나는 게 있어야 도움이 될 텐데.
괜찮습니다. 내일은 다른 피해자분들 중에서 소환해볼게요.
아, 고맙네. 이렇게 애써줘서.
음... 아, 그렇지. 백현군이라면 내가 왜 그 생각을 못했지? 여보세요? 연웅아, 잘 지내지?
오, 태서야, 오랜만이네. 요즘도 귀신들 귀찮게 하면서 지내고 있고?
하하하, 넌 요즘도 동물들 괴롭히면서 사냐?
하하, 그렇지 뭐. 근데 무슨 일인데?
너 고향이 아마 백현군이었지?
음, 맞아. 그건 왜?
너 칠 년 전에 흑령산 산사태 있었던 거 기억나? 우리 막 졸업하고 네가 내려왔을 때쯤이었을 것 같은데.
기억나지? 그때 나도 백현군에 있었어. 와, 근데 그게 벌써 칠 년 전인가?
지금 그 사건이 다시 조사 중이야. 그때 그 산사태로 인해 살인사건이 묻혔던 것 같아.
뭐라고? 진짜야?
너 혹시 한국 올 생각 없어? 너 도움이 필요할지도 몰라서.
글쎄, 내가 간다고 도움이 될까?
그래도 네 고향에서 일어난 일이기도 하니까. 사실 나도 아직 막막해서 그래.
그래, 가볼게. 근데 탄자니아에서 한국 가는 게 쉽진 않아. 며칠 걸릴 거야. 나도 준비도 해야 되고.
그래, 무리하지 말고. 그래도 올 수 있으면 꼭 와줬으면 좋겠어. 분명 네 도움이 필요하게 될 거야.
그래, 이참에 오랜만에 얼굴이나 보자.
일단 이 흑룡산에서 실종된 걸로 추정되는 사람이 세 명 있어. 다행인지 불행인지 어제 수색 결과 서한 씨 아버지와 동료 소방관분들의 시신을 제외하고 실종자 세 구의 시신이 모두 발견됐어. 그리고 공통적으로 이 날개 모양 조각품이 시신 옆에서 나왔지.
그럼 연쇄살인일 수도 있다는 건가요?
그럴 가능성이 높아. 그리고 범행 수법으로 보아 꽤 조직적으로 움직였을 확률이 크지.
공범이 있다는 건가요?
최소 세 명 이상으로 보고 있어.
그, 그럴 수가.
시신들은 모두 사 미터 깊이에 매장돼 있었어. 일단 사 미터의 깊이를 혼자서 판다는 건 거의 불가능한 일이고 또 그걸 아무에게도 들키지 않고 빠른 시간 안에 끝냈다는 건 최소 세 명 이상, 어쩌면 다섯 명, 여섯 명이 함께 움직였다는 얘기야.
아니, 그게 가능한가요? 서로에 대한 신뢰가 상당해야 할 텐데 살인을 함께하면서 그렇게까지 믿을 수 있을까요?
확률적으로는 드물지만 불가능한 이야기는 아니야. 이런 경우는 서로를 믿어서 움직이는 게 아니고 말 그대로 서로 발목이 잡혀 있다든가 이해관계가 맞아떨어진다든가 드물긴 해도 여러 형태로 조직이 만들어질 수 있어.
일단 범행 동기나 수법은 더 조사해봐야겠지만 가장 첫 번째 피해자는 서한 씨 아버지가 거의 확실해.
대체 누가 왜 그런 짓을...
그건 이제부터 조사해봐야겠지.
태서야, 내가 피해자 영혼들과 얘기 좀 해줄 수 있을까? 혹시 단서가 나올지도 모르니까.
네. 근데 제가 소환할 수 있는 건 하루에 한 명뿐이에요. 모두와 얘기하려면 삼 일은 걸리겠네요. 근데 이제 제 능력 믿으시는 건가요?
하하, 그렇지. 이제는 믿을 수밖에 없지. 단서가 너무 없으니까 내 능력이 큰 도움이 될 거야.
아무래도 사건 해결하려면 시간이 좀 걸릴 것 같네요. 서한 씨는 집으로 돌아가시는 게 좋겠어요. 제가 모셔다 드릴게요.
아니에요. 저도 함께 돕게 해주세요. 물론 큰 도움은 안 되겠지만 이대로 집에만 있을 순 없어요.
형사님들 괜찮을까요?
응. 근데 우리도 일 때문에 계속 챙겨줄 순 없으니까 태서 네가 잘 챙기면서 우리 좀 도와줘.
네, 알겠습니다.
고맙지?
네.
아, 이건 뭐 단서가 될 만한 게 너무 없는데?
셋 중에 한 명은 그래도 범인 얼굴 정도는 봤을 줄 알았는데.
아무래도 범인들이 함정을 파놓고 그냥 아무나 걸리길 기다린 걸까요?
그렇게도 볼 수 있겠지만, 음, 여럿이 모여서 그렇게 장난치듯 사람을 죽이는 게 가능할까?
사람 죽이는 놈들 심리 따위 알게 뭐야. 그냥 미친놈들이면 그럴 수도 있지.
물론 그렇지만 그렇다기엔 이 날개 모양 조각품도 그렇고 뭔가 찜찜해.
서한아, 혹시 이 피해자들 본 적 있어? 아버지랑 아는 사이였다거나.
나도 잘 몰라. 아빠 지인들은 내가 거의 몰랐거든.
우리가 조사한 바로는 소방관님이랑 피해자들 사이에 직접적인 연관은 없는 것 같아.
그래도 분명 범인들이 노린 공통점이 있을 거야.
하, 이거 왠지 범인한테 놀아나는 느낌이야. 갈 길이 머네?
여보세요? 연웅아? 너 혹시 한국 왔어?
응, 지금 백현군에 왔어. 넌 어디야?
나 지금 경찰서에 있어. 내가 마중 나갈게.
아냐, 그럼 이따 여덟 시에 월야 낚시터에서 보는 거 어때? 거기서 조용히 얘기하자.
그래, 피곤할 텐데 고맙다. 이따 봐. 형사님, 수사에 도움이 될지도 모르는 친구를 만나보려고요. 원래 외국에 있었는데 방금 한국에 도착했대요.
그래? 네가 그렇게 말할 정도면 뭔가 있겠지?
네, 조금 이따 만나기로 했으니까 내일이라도 소개해드릴게요.
태서야, 나왔다.
연웅아.
잘 지냈어?
그래, 이게 얼마만이야.
음, 그래. 상황이 꽤 난감하겠네. 너 능력으로도 단서 잡기가 쉽지 않은 상황인 거잖아.
응. 그래서 혹시 너가 도움 줄 수 있는 부분이 있지 않을까 해서.
글쎄, 내가 어떤 식으로 도움을 줄 수 있을까? 그나저나 난 너 음악만 만드는 줄 알았는데 이런 일도 하는구나. 최근에 히트친 그 노래는 누가 만든 거야?
아, 그건 레논 형이. 그래서 요즘 엠제이 형이 승부욕 돋아서 열심히 곡 만들고 있어.
하하, 너도 참 그 능력 알차게 써먹는다. 오, 잡혔다!
오, 근데 너무 작다. 놔줘야겠는데?
응, 그래야지. 자, 가서 부모님 모셔와.
에이, 설마.
좋아, 대여다, 대여.
하하하, 무서운 놈.
일단 제 목소리가 들린 바퀴벌레들은 이곳에 다 모였을 거예요.
우와.
으, 징그러.
그래, 저런 거 보지 마. 야, 왜 하필 바퀴벌레야?
왜? 능력 보여달라며?
이야, 연웅이만 있으면 바퀴벌레 다 박멸하겠다.
근데 너네 대학 동기라고? 그 학교가 혹시 호그와트야?
저희도 왜 이런 능력이 생겼는지는 잘 몰라요.
그래, 그게 뭐가 중요해. 그나저나 이 능력을 어떻게 활용하지? 분명 뭔가 도움이 될 것 같은데.
선배님들, 사건입니다.
무슨 일인데?
월연읍 구도로변 삼 년째 방치된 공사 중단 현장입니다.
그곳 맨홀 구멍에서 시체가 발견됐는데 날개 모양 조각품도 함께 나왔다고 합니다.
뭐라고?
뭐라고?
아니, 범인들이 다시 활동을 시작한 걸까요?
이것 봐라. 범행이 세상에 알려지니까 도발하듯이 다시 시작을 해. 완전 미친놈들이네.
서한이는 여기 있고 태서랑 연웅이는 우리랑 같이 가자. 현장에서 뭔가 필요할지도 몰라.
아, 네.
그래, 이번 일은 우리끼리 갔다 올게.
알겠어. 난 가도 별 도움이 안 될 거니까 기다리고 있을게.
응. 가요, 형사님들. 연웅아, 가자.
반장님, 저희 왔습니다.
어, 왔냐? 이거 아주 골치 아프게 됐다. 여기 공사 중단된 지도 오래돼서 씨씨티비도 없는데.
칠 년 전 범행이 드러나니까 다시 범행을 시작한 걸까요?
어, 뭐, 모방범일 수도 있지만 시신 옆에서 나온 날개 조각이 유- 육안으로 봤을 땐 이전 것들과 크기나 모양이 거의 똑같아. 조사를 해봐야 확실해지겠지만. 이봐, 누가 거기 개 좀 조용히 시켜봐.
자, 착하지? 잠깐만 조용히 하자. 옳지.
뭐야, 저 친구는? 사육사야?
하하, 네 뭐 비슷해요.
뭐해?
잠깐만, 지금 강아지랑 얘기하고 있어. 그래서 범인 얼굴을 봤다고?
뭐야, 너 그런 것도 할 수 있었어?
음, 그렇단 말이지.
뭐 좀 들은 거 있어?
응, 쓸만한 정보는 얻은 것 같기도 하네.
그럼 범인은 적어도 세 명이라는 건가?
근데 이게 확실하진 않아요. 아무래도 강아지가 한 마리라서.
그러니까 정리하자면 아까 그 강아지 두 마리 중 계속 짖던 한 마리는 피해자의 반려견이고 옆에 있던 강아지는 유기견인데 그 유기견이 봤다는 거지? 그 맨홀 밑에 돌을 깔아둔 세 명을?
네, 그렇죠.
사망 추정 시간은 대략 이틀 전이던데 그 반려견은 뭐하다 오늘 그렇게 짖은 거야?
그 유기견을 따라가다 길을 잃었었나 봐요.
그러면 피해자는 자기 강아지를 찾으려다 그 맨홀에 빠진 건가? 그럼 진짜 특정 타깃이 있는 게 아니라 함정만 파놓고 아무나 죽이고 있는 건가?
대체 어떤 미친놈들인 거지? 범행이 드러나자마자 칠 년 만에 다시 범행을 저지르는 도발적인 행동에 비해 살해 방식은 늘 함정을 파놓는 식이고 직접 죽이진 않아. 분명 자기만의 어떤 기준이 있는 것 같은데 그런 거에 비해 피해자들의 공통점을 모르겠어.
너 너무 깊이 생각하는 거 아니야? 그냥 별 생각 없는 미친 또라이일 수도 있잖아.
일단은 서에 돌아가면 오늘 죽은 피해자 영혼을 소환해서 한번 물어볼게요.
아, 그렇지. 오늘 한 명 더 소환할 수 있구나.
음, 이번엔 뭐가 좀 단서될 만한 게 나오면 좋겠는데.
난 솔직히 쟤 귀신 소환할 때 저렇게 폼 잡는 거 좀 꼴보기 싫어.
너도? 나도 그래.
사실 저도 그래요.
저기요, 다 들리거든요?
아, 미안.
그럼 역시 범인 얼굴은 못 보신 거네요.
네. 범인이 있을 거라곤 생각도 못했어요. 그냥 운 나쁘게 맨홀에 빠진 줄만 알았어요.
이번 피해자도 범인을 보진 못했어요. 상황은 연웅이가 말한 내용이랑 거의 같네요. 강아지랑 산책 중이었고 유기견이 다가와서 그 반려견이 따라 달려갔대요. 그걸 쫓다가 맨홀 쪽으로 향했고요. 맨홀 뚜껑은 얇은 천으로 덮고 모래로 살짝 가려놨대요.
현장에서도 그 흔적은 확인했어. 진짜 이 범인들은 아무나 걸리길 기다린 걸까? 그냥 이유 없이 사람을 죽이는 건가?
근데 그런 미친 짓을 하면서 뜻이 맞는 사람들이 여럿 모일 수 있다는 게 전 도무지 이해가 안 돼요.
세상엔 미친놈들 수두룩해.
하하, 갈 길이 멀다. 민수야, 공사장 근처 씨씨티비에서 세 명이 함께 움직이는 장면 찾아보자. 거기서 단서가 나올 수도 있어.
그래, 거기서부터 시작하자. 태서랑 연웅이는 일단 들어가. 오늘 고생 많았어. 확인되는 게 있으면 연락 줄게.
바로 호텔로 갈까?
아니, 난 동네 좀 둘러보려고. 그래도 몇 년 만에 온 고향이잖아.
그럴래? 내 차로 같이 둘러볼까?
괜찮아. 난 혼자 다녀볼게. 넌 서한 씨나 챙겨. 어떻게 뭐 진전은 있는 거야?
아니, 아직 딱히 뭐. 그래도 너랑도 오랜만에 만났는데.
우린 사건 해결 나면 그때 술이나 한잔 하자.
그래, 알았어. 고맙다, 연웅아.
새삼스럽게 왜 이래?
지금 이런 상황에 맞는 말은 아니지만 너랑 같이 이렇게 뭔가 하는 게 좀 기분 좋아서.
미친놈. 진짜 상황이랑 안 어울리는 말인 거 알지?
알지.
태서 오빠, 안에 있어?
어, 어, 잠깐만.
커피 배달 왔습니다.
와, 진짜 고마워.
연웅 씨는 안 들어왔어? 일부러 세 잔 사왔는데.
아, 연웅이는 밖에 좀 둘러보고 온다고 했어. 연웅이도 여기가 고향이거든.
아, 그렇구나.
오빠, 고마워.
응? 갑자기 왜 그래?
어떻게 보면 내 의뢰 때문에 이렇게 고생하고 있잖아. 계속 미안하고 고마웠어.
뭐, 나도 일이 이렇게 커질 줄은 몰랐지만 이제는 꼭 범인을 잡고 싶어.
역시 오빠는 좋은 사람이야.
하하, 갑자기 왜 그래? 민망하게.
요즘 많이 힘들지?
아니야. 나보다 형사님들이 더 고생이지.
그래도 계속 죽은 피해자 영혼들을 상대하잖아. 우린 그분들을 못 보니까 실감이 안 나지만 그게 얼마나 힘든 일일지 상상도 안 돼.
어? 아, 아니야. 나 잠깐 화장실 좀.
역시 내색 안 했지만 생각보다 많이 힘들었구나.
하하, 갑자기 좀 덥네.
응, 커피 마셔.
응, 고마워.
나 아까 혼자 있을 때 이것저것 찾아봤는데 우리 아빠 돌아가신 산사태 이후에 흑룡산에서 희귀새들이 발견됐다는 기사들이 있더라고. 혹시 피해자들이 이 일과 뭔가 관련이 있었던 거 아닐까? 우리 아빠랑 직접 관련 있는지는 잘 모르겠지만
아, 그럼 혹시 피해자들이 이런 희귀종을 잡으려다 죽은 걸까? 범인은 그런 사람들을 노린 거고 날개 조각은 그 상징일 수도 있겠네. 밀렵 얘기는 굳이 나한테 털어놓고 싶지 않았을 테고.
정확한 건 모르겠지만 나도 그렇게 생각했어.
와, 서하나, 이건 진짜 단서일 수도 있겠다. 대단하다. 이런 기사들까지 찾아보다니.
그냥 나도 뭔가 도움이 되고 싶어서.
형사님? 혹시 뭐 좀 찾아낸 거 있어요?
아니, 씨씨티비 계속 확인 중인데 셋이 몰려다니는 수상한 인물은 없어. 범위를 더 넓혀봐야겠지만 별로 희망적이진 않아.
혹시 이전 피해자들이 밀렵꾼이었는지 확인해 볼 수 있을까요?
응? 뭔가 알아낸 거야?
아니요. 아직은 아닌데 왠지 확인해 볼 가치가 있을 것 같아서요.
그래? 그쪽으로 한번 알아볼게. 아, 그리고 이건 별건 아닐 수도 있는데 오늘 피해자 강아지가 현장에서 계속 머물다가 죽었대. 혹시 강아지 귀신은 소환 못해?
네? 강아지를요? 글쎄요. 생각도 안 해봤는데 어차피 말도 안 통할 거잖아요.
그런가? 근데 연홍이도 동물이랑 얘기가 된다니까. 너도 혹시 될까 싶어서.
아, 그럴 수도 있겠다. 저 외국인 영혼이랑도 다 말이 통했었거든요. 영어도 잘 못하는데.
그래. 그렇다고 뭐 강아지 귀신이 큰 도움 될 것 같지도 않고 연홍이가 다 물어보긴 했었겠지만 그래도 혹시 모르니까 한번 해봐.
알겠어요. 한번 해볼게요. 지금 열한 시 사십 분. 이십 분 뒤면 소환할 수 있겠어.
정말 강아지 영혼도 부를 수 있어?
글쎄, 나도 처음 해보는 거라서 잘 모르겠네. 그래도 한번 시도해봐야지. 오, 됐다.
정말? 강아지 귀신이 나왔어?
응. 저, 혹시 내 말 알아들을 수 있겠어? 와, 강아지가 말을 해. 이게 정말 되네?
와, 잘 됐다.
어, 설마, 그럴 리가.
오빠, 왜 그래?
너 정말이야? 그게 확실해?
응.
설마, 말도 안 돼.
오빠 왜 그래? 무슨 일인데?
서한아, 나 잠깐 형사님께 갔다 올게.
이 시간에? 왜? 무슨 일인데?
아니야, 뭔가 확실해지면 말해줄게. 나도 아직 머릿속이 복잡해서.
일단 칠 년 전 피해자들을 조사해보니
오, 새로운 단서가 생겼네요?
어젠 어디서 잤어?
어, 흑룡산 근처 숙소 하나 잡았어. 거기서 동물들한테 수상한 사람 없는지 감시도 시켜보려고.
어? 괜찮은 생각이네.
야, 아무리 그래도 그건 아니지.
그래, 너가 잘 몰라서 그러는 거야. 그건 진짜 아니야.
하지만 지금 제가 믿고 맡길 수 있는 분은 이분밖에 없어요.
왜? 왜 우리 아빠였어?
이 선고가 피고인의 왜곡된 신념에 대한 마지막 경고이자 이 사회가 생명과 정의의 가치.